나는 그 거의 뭐 이성 친구 같은 거를 거의 인정 안 해주는 편이라서.
어.
여기 은근히 유교부야.
아, 진짜?
나는 이게 보입니다. 이성 친구? 친구랑 둘이 술 먹는다? 아, 안 되지.
그럼 만약에 이 오빠랑 나랑 결혼한 사이야. 근데 내가 오빠 나 오늘 용진이랑 한잔할게. 이건 괜찮잖아요.
단둘이? 아, 단둘이는 좀.
내가 봤을 때는 민상이 형 나중에 상주 없을 것 같다.
상주가, 상주라니요. 야, 네가 해주면 되잖아. 야, 네가 여기 완장 차고 나와.
네가 해야 된대.
교대로 하자, 교대로 다 하자, 교대로.
무연고자 될 수도 있어요.
나 주장이요 하고 나와. 무연고 차라니. 수다를 사랑하는 사람들.
논쟁을 좋아하는 사람들.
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.
모두들.
모여라.
자, 저품격 시끄러운 토크쇼 시끄러워한다.
아! 시끌시끌!
야, 아, 그 궁금해. 왜 계속 모여라. 이거 왜 하는 거야?
쪼야, 쪼.
아, <laughs> 정말.
그냥 하면 심심해서 저러는 거야. 어?
이천 년, 이천 년대 약간 이제 중후반에 개그맨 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이제 못 참지.
맞아.
이렇게 앉아서 하는 거, 테이블 이런 거 못 참아요. 어떻게든
아직 젊어서 저래.
같이 가보시, 카메라는 고, 고정돼 있는데도 같이 가보시, 따라오세요. 여기, 여기.
이제는 저렇게 움직이면서 사는 거 못하겠어. 난 가만히 앉아서 떠드는 게 제일 좋아.
좀 움직여요. 그러니까 본인도 안 움직이니까 본인도 운동 안 하지, 정자도 운동을 안 하지.
에이, 정자는 하겠지.
움직이고 있어. 안에서 자기들끼리 따로 다.
확실해요? 어?
그럼 자기들끼리 놀이 맞다니.
자기들끼리 눈 맞으면 안 되는데.
아, 저기 왜 자웅동체입니까 내가? 자, 이번 코너는요, 시끄러운 토론회라고 합니다. 첫 번째 오늘 토론을 우리가 한번 해보는 시간이에요.
네.
첫 번째 토론 주제가 어, 결혼 전에 동거 가능 또는 불가능.
가능.
나도 가능.
가능이죠.
그죠? 이게 생각이 바, 세상이 바뀌었네.
어, <laughs> 세상이 바뀌었네.
저는 정부에서 아예 적극적으로 동거를 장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,
예, 이렇게 해, 우리 세상 자체가 동거를
아니 뭐 자, 자체가 불법이 아니긴 한데 왜.
그치, 많이 해.
그 동거를 솔직히 해도 결혼을 하잖아요? 결혼하면 또 다 달라요, 그게.
또 달라.
어, 또 달라.
왜 그럴까, 마음?
결국 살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근데?
그러니까 살아봐야 되는, 아니, 그러니까 살아봐야 되는데 같이 이제 생활을 하는 건 똑같은데, 동거할 때는 몰랐던 게 그래도 이제 연애 기간이잖아. 그건 결혼이 아니라 내 가족은 아니잖아, 솔직히.
그치.
그때 싸우던 거랑 그때 그런 거랑은 또 싹 달라.
아,
동거는 둘만 좋아서 그냥 만나서 그냥 사는 거야. 근데 결혼은 주변, 이제 뭐 가족, 친지, 친척 이런 상황까지 이제 다 가기 때문에.
맞아. 여러 가지. 음. 음.
이래서 나는 동거를 적극 권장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, 우리가 이제 결혼을 안 하거나 못하는 사람들, 안 하는 사람들 세대 보면은 요즘에 결혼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가 결혼하면 내 인생 어떻게 되는 거고, 뭐 자유가 속박되고, 뭐, 뭐 여성분들은 뭐 시부모, 뭐 씻는 거, 뭐 이런 거 다 싫다잖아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이래서 혼인율이 이런 게 다 이렇게 작살날 것 같으면 그런 거 다 없게 해라.
어.
없게 해라. 편하게 동거해서.
나는 사실 혼자 지내온 시간들이 너무나 길다 보니까 누군가가 내 공간에 들어와서 함께 산다라는 게 사실 조금 나는 상상이 안 가고 조금 무섭기도 해.
음. 불편해. 아, 근데 불편해, 좀.
어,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.
어. 너무 불편해요, 저는. 전 지금도 불편해.
각방 써요, 그럼? 각방?
아니, 뭐, 각방은 이제 여름엔 더워서 각방 쓰긴 하는데, <laughs> 스킨십을 어차피 못 해요. 아, 관계가 없을 때는 따로 자요.
그렇겠다.
근데 이제 관계만 이제 하고 이러는데,
<laughs> 예. 저, 누가, 누가 누구네 방으로 갑니까?
큰 방은 얘 방이니까 이 방은 오겠다.
방이, 예, 근데 침대가 일단 큰 방으로는 와야 되고.
월수금 화목토가 이제 격주로 다른 거예요.
아, 진짜 결혼하면 근데 그거 날짜 정해서 해요?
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뭔가 우리가 잉태를 해야 될 때나 뭐 그럴 때 이제 뭐 살랑, 뭐지?
그냥 삐 꽂히면.
배란?
산란, 산란기는요?
어떻게 뭐 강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?
그거 뭐 송어 같은 애들이나 이제 산란기 해가지고.
산란일 수도 있어. 뭐 모르지 뭐.
내 남편이 뭐 연어도 아니고 그 동거가 뭐 우리는 다 괜찮다고 하는데 만약에 지금 두 분이 연인이 생겼어.
네.
음.
근데 그 사람이 만나기 전에 연인이랑 동거를 했어. 그건 괜찮아요?
아.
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. 그래서 사실 문제인 거야.
왔네. 그게 또 고민되는구나.
그러니까 이게, 그게 또, 이게 사람이 참 양면인 거야, 그지?
맞아요, 맞아요.
사람이 이기적이다. 나일 때는 동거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과거에 동거했다라는 걸 알면은
그러면은, 아, 또 저런 질문이 났네요. 어느 정도 기간이면은 이거를 사실혼으로 인정할 거냐? 법, 법에서 어떻게 돼 있지?
아니, 근데 그래도 한 일 년 넘게 살아야 사실은 되지 않을까?
법에서는 사실 사실혼은 원래는 법적으로 진짜 결혼식은 했는데 뭐 혼인신고를 안 했거나 어, 어 그런 진짜 그거에 준하는 뭐 하, 하다못해 뭐 전통이라도 뭐 한복이라도 입고 뭐
아, 그 정도 돼야 돼요? 아, 그냥 동거 십 년은 안 돼요?
그냥 동거는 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가족들도 좀 알고 그래야 뭐 사실은.
응. 어, 어 맞아 맞아. 어. 왜냐면 그냥 동거했다고 다 사실혼이면. 응.
주변에서 아, 저 사람은 거의 부부나 진배 없어요 이런 얘기는 나와야지.
음, 증인, 증인이 또 해줘야 돼요.
뭐, 저, 요 부분에 있어서 사실혼으로 인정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그 자기마다 생각이 좀 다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, 생각을 하고, 두 번째 우리 떠들어볼 주제는 애인의 동호회, 이거 허락 가능하냐, 불가능하냐.
어떤 동호회냐야.
아,
이게 스킨십이 많은 어떤 뭐 춤이나 사교춤의 어떤 그런.
벨리 댄스, 댄스나 이런 건 안 되고, 어.
예를 들어 여성이면 남성이 많은 동호회, 남성이면 여성이 많은 동호회. 뭔가 좀 굳이 그런 동호회를 가야 되나? 요런 동호회를 간다 그러면,
근데 우리 와이프는 지금 축구를 하고 있어요.
맞아.
아, 그 이런 건 괜찮지.
아, 여, 그럼 여자 축구 다닐 거 아니야.
여자 축구 다니긴 해.
그렇지. 그러면 뭐.
그런 문제가 없지.
근데 사실 코치는 남자들이잖아.
에이,
에이, 코치
에이, 그래도.
그건 어디 가도 뭐 회사를 다녀도 남자는 있으니까.
정도야.
오, 근데 이게 내가 나도 뭐 실화탐사나 이런 거 보면
실화 탐사대를 왜 봤어?
아, 그런 거 보면은 동호회를 갔다가 어떤 뭐 코치 선 이거 다 모든 코치 선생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지.
그 나는 그 상황을 봤다는 거야. 어떤 동호회를 갔는데 거기서 코치 선생님과 눈이 맞는 경우.
경우가 있지.
있긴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.
그러니까 나는 내 아내를 믿었지만 그 상황을 못 믿는 거지.
상황은 진짜 남녀 사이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이래서 옛날에 그래서 여자친구가 어디 클럽에 나이트 가면 아 나를 못 믿냐라고 하지만 너를 못 믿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남자들을 못 믿겠다. 어.
주 상황이나 그 남자들이나 그걸 못 믿는 거지.
아니 그리고 너무 취미야. 이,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 뭐 클라이밍 이런 거는 괜찮은데 그게 주가 되는 모임은 괜찮은데 사실 그냥 그런 거 아니고 누가 봐도 이건 친목으로 막 어디를 다니고 이런 모임 있잖아.
낮에 한 시에 만나서 이거 올라갔다 네 시에 오는 그런 게 아니라 가만 보면 맨날 저녁 아홉 시 만나가지고
그러니까 어, 그리고 뭐 밤을 보내는 거고 일 박 이 일로 어디를 뭐 지방을 가야 되고 어 그런
등산화에 흙이 하나도 안 묻어있고 뭔가 카페트 실이 묻어있어. 카페트 실.
<laughs> 아니면 밑에 가서 막걸리에 도토리묵만 먹고 온 거야.
털실 같은 게 묻어있으면 이건 바로 모텔이야.
모텔까지?
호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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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호텔이야. 털 묻어있으면.
그렇지. 그거는 아예 벗어난 건데 이러면 이건 나도 그거 이상하다.
그러니까 일단 둘이 만약에 취미를 같이 좀 맞춰서 같이 그냥 하는.
그게 제일 좋아.
나는 같이 하고 싶어.
뭐 취미생활 같은 게 하는 게 있습니까, 부부들은?
취미라기보다 그냥, 그냥 맛집 다니는 거.
아니 근데 영진이는 인스타를 보거나 와이프랑 친하니까 인스타를 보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뭔가 함께 하는 게 많아.
저는 시간만 나면 여행 가려고 그래. 조금이라도 쉬는 날 있으면 무조건 가죠. 일 박 이 일로도 가. 비행기 타고 어떻게든. 그러니까 너무 좋아.
많이 발전했네.
근데 나는 오히려 좀 반대인 게 남편이랑 최대한 떨어져 있어야 더 애틋해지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또 성향이 남편이 싫어서가 아니라 여행도 혼자 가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
아,
아하.
나는 오히려 그렇게 혼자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남편이 또 그거를 이해를 해주니까
이게 만약에 근데 서로 좀 안 맞으면 어, 왜 자꾸 혼자 가느냐, 남편이 있는데 라고 해버리면
어 얘기를 해줘요. 나는 이게 혼자 가야지 좀 이제 힐링이 되고 같이 가면 어쨌든 이게 부부도 단체 생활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서 좀 벗어나고 싶다.
<laughs>
뭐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는데
어.
최근에 그럼 언제 뭐 같이 술자리나 같이 뭐 한 건 있어요?
남편이랑 같이 한 활동? 그 방어회 먹은 건데 같이 한 활동.
어.
그냥 밥 먹는 거네요?
근데 사실 어디를 갈래도 시간이 안 맞고 둘이 뭐 근데 뭐 그 대신 이제 뭐 관계 같은 거는 하고 주기적으로 뭐 그런 그런 뭐
<laughs> 그리고
주기적으로 한다고요?
아니 그냥 어
어 그것만 그것만 해도 근데 그게 되게 커. 모르겠지. 너는 너는 몰라. 얘 몰라.
아예 모르는구나. 아, 아, 아.
몰라 몰라.
그거 한 번이 그
그게 그래 이게
나도 어른이야.
어른이면 뭐예요? <laughs> 어른이면
아, 열받네 진짜.
들어른이지 들어른이지.
아 들어른.
어. 자, 그리고 여기 이런 게 있대요. 그래서 우리가 동호회도 종류가 막 이런 얘기 뭐가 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. 바람나는 동호회 탑쓰리가 있대.
사실 모든 지금 나오는 동호회도 사실은 아니, 아닌 동호회가 많은데 이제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스킨십이 좀 많은 동호회야.
많지.
댄스.
댄스, 춤.
아.
춤 없나, 춤?
댄스 관련.
드라마 이런 거 좀 많이 보면은 거기에 나오는 건 약간 수영.
아, 수영장 수영 선생님 약간 옷도 뭔가 좀 더
어. 어, 약간 좀.
거기는 진짜 거의 사실은 장소만 거기지 장소를 따라서 그냥 다 그냥 가는 거야.
속옷만 입고 있는 걸 수도 있어.
아, 그러다 보니 그래서 약간 그 소재가 많은 건지, 그러니까 드라마 이런 거 보면은 많이 나오잖아.
어.
그런 불륜 드라마가.
아니야?
근데
와.
아니라고?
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쪽에 가면 바람날 것 같으니까 오히려 오히려 딴 데 갈 수 있어. 뭐 도, 독서 동호회나 어, 꽃꽂이나 이런 데일 수도 있어요.
뜨개질이라든지.
아.
정서적으로 그냥.
나는 오히려 맛집 동호회라고 이렇게 애둘러서 마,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니지만 사실 맛, 어, 술을 먹게 되고 맛집은 또 찾아다니는 거잖아.
술.
그거 뭐 되게 멀리 이동할 수도 있고.
어, 맛집 동호회?
근데 맛집 동호회라는 게 있을까?
아예 대놓고 짝짓기 동호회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아예 대놓고 들어오쇼.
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동호회야?
아이, 설마요.
일단 처음은 등산 동호회입니다.
아, 아, 등산을 빼먹었구나.
빼구나.
아,
받았으니까.
그리고 두 번째는 골프 동호회입니다.
아.
아, 요즘, 요즘 분위기에는
아, 골프.
등산 골프.
마지막 하나를 맞춰주시면 되는데 운동이고 동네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.
어. 정답! 배드민턴 동호회.
정답!
많이 하는 거지.
이름에 베드가 들어가네.
<laughs>
이름에 벌써 침대네.
그치.
제일 많이 하는 거야. 사람들이 좀 많이 하는 거니까 그만큼 확률도 높아.
평상시에 생활, 어.
그 베드도 있고 끝에 턴도 있으니까 침대에서 돌면서 이제 하는 그런.
돌아!
어, 베드에서 민자로 안 하고 돌면서 한다. 예, 돌면서.
자, 우리 또 세 번째 토론 주제예요. 내 애인 먹던 것을 애인의 이성 친구가 한 입만 가능이냐 불가능이냐.
이게 뭐야? 내 에이.
네 남자친구야. 어? 네 애인이 먹던 거를 내가, 내가 친구인데 내가 먹, 먹던 거를 내가 먹는다는 거 아니야?
아, 아, 그치, 어. 음. 아, 어, 그치.
그런 느낌이 하여튼 뭐야, 그럼.
그러니까 약간 남, 둘이는 뭐 여사친, 남사친이고.
예를 들어 이런 거 정도 느낌인 건가요? 피자를 먹다가 남겼어.
음.
배가 불렀는지 뭐 했는지 놔뒀어. 그랬더니 야, 이거 내가 먹어도 되냐 해서 먹던 부분 그냥 그대로 먹는다 이거야.
거의 민상이 형 삶이니까 잘 알겠네.
예, 무슨 삶이야 내가. 아, 그건 그냥 거지잖아요.
야, 이거 나도 먹어도 돼?
그건 그냥 거지인 거고.
먹어도 되냐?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셋이 먹는데 뭐 영진이가 먹던 거를 둘이 사귀는데 진짜 이렇게 딱 놨어. 그럼 먹어도 되냐 해서 먹었어. 먹고 또 영진이가 한 입 먹고 막 이거는 안 돼. 왔다 갔다는 안 돼.
아, 티키타카, 티키타카.
근데 어 그냥 얘가 한 입 먹고 남긴 걸 너가 다 먹는 건 되는데
어, 난 그것도 싫어. 왜냐하면 내 남자친구잖아. 근데 둘이가 더 친한 느낌이 드는 거잖아. 내 남자친구인데 나 이거 먹고 놔뒀는데 나 이거 먹어도 돼?
음.
어, 먹어! 이러면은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?
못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먹어야 될 걸 왜 지가 먹지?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.
그런 느낌인 거지?
근데 난 또 그건 괜찮아. 새우를 깠는데 이 사람의 이성 친구가 아니라 내 친구한테 까주는 것도 괜찮아.
어? 내 남자친구가 내 친구한테 까주면 괜찮아?
어.
아 그냥 친한 친구한테.
네 친구 있는데 내 남자친구인데 자꾸 이거 너, 너, 너 하나, 너 하나, 얘 하나, 너 하나, 얘 하나.
나 까주고, 어. 이건 그냥 배려, 매너, 이런 느낌.
너는 약간 친구한테는 대하를 까주고 너는 약간 소화를 까주면 어때?
<laughs>
칵테일 새우야 너는.
그럼 화가 나지.
어, 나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
그럼 이건 어때요? 숟가락 같은 거 같이 사용.
어, 너무 싫지 않아?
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그거, 그거, 그 뭐 먹던, 에이, 뭐 유난 떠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하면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
아유, 그런 시절이 언제 시절 얘기하는 거야. 누가 이모 숟가락 하나 더 줘요 그러면 되지 무슨.
야외야! 놀러 갔는데 없어, 숟가락이 하나밖에. 숟가락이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.
이런 거는 사실 엠지들은 이런 거 그냥 이거야 저거야 하면 이거 아니면 저거만 고르면 되는데 무슨 자꾸 상황을 만들어 숟가락이 하나밖에 없으면 어떡하네.
맞아.
아, 상황이 너무 뻔하니까.
숟가락이 하나밖에 없으면 숟가락에 인상 그려져 있는 숟가락 어떠네 뭐 이런 얘기를 좀 안 했으면.
인삼뿌리, 인삼뿌리.
어, 플라스틱도 괜찮고, 어떤 음식까지 가능하냐 뭐 이런 게 있는데, 뭐 어떤 음식까지라기보다는 뭐 어,
상황이지 뭐. 음식, 음식의 종류보다는.
상황이야, 맞아.
음, 맞아. 그, 그 상황의 느낌.
나는 그 거의 뭐 이성 친구 같은 거를 거의 인정 안 해주는 편이라서
어.
여기 은근히 유교부야.
아, 진짜.
아, 이게 보입니다. 이성 친구? 친구랑 둘이 술 먹는다? 아, 안 되지.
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개그맨 이렇게 동료들이라고 생각하면 만약에 이 오빠랑 나랑 결혼한 사이야. 근데 내가 오빠 나 오늘 용진이랑 한잔할게. 이건 괜찮잖아요.
그건 동료는 알고 있는 동료니.
그거 상관없잖아.
근데 아니야, 그것도 이상해. 왜 둘이 먹어?
그러니까 뭐 둘이 만약에 컨텐츠를 하고 막 이런 게 있으면
그냥 뭐 일이 막 일 끝나고
그나마 그거는 일 끝나고 니까 그럼 작가들도 있겠고 뭐 이렇게 있겠다 그러는데 단둘이? 아, 단둘이는 좀
내가 봤을 때는 민상이 형 나중에 상주 없을 것 같다.
상주가, 상주라니요. 야, 네가 해주면 되잖아. 야, 네가 여기 완장 차고 나와.
네가 해야 된대.
교대로 하자. 교대로 다 하자. 교대로.
무연고자 될 수도 있어요.
나 주장이요 하고 나와.
아이씨.
무연고자라니. 알고 있는 논쟁들 또 다른 거 있느냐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깻잎 논쟁에서는 깻잎을 잡아줍니다. 저는 이성에 두 개씩 먹는 거 못 봅니다.
어.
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렇게 잡아주는 이런 느낌이 아니죠. 저는 이씨.
고기만 그럴 줄 알았는데 채소도 그래요? 아, 입에 들어가는 건 다 그냥.
다 먹네 다.
그냥 다 안 되는 거지.
그럼요. 아, 꼭 고기만 좋아하는 건 돼지가 아니에요. 다 좋아해야지. 예, 상추 쌈 싸면 안 싸먹는단 말이야?
어, 그럼 난 돼지가 아니네. 안 먹어. 예.
아, 멀었네. 싸먹으면 더 맛있어.
얘는 또 탄수화물을 안 좋아해.
아, 그래요?
빵, 그러니까 라면 밥을 별로 안 좋아해서.
안 좋아해.
원래 고기만 먹으면 살 안 찌는데?
근데 같이 고기를 먹으러 갔어. 얘는 자기는 아, 난 탄수화물 밥 진짜 난 안 먹어. 밥 안 먹어 이러는 거야.
진짜 잘 안 먹어.
근데 내가 아, 그래도 이거는 돼지갈비라서 밥을 같이 먹어야 맛있어. 그랬더니 아이 나는 고기만 먹을래 이러더라고. 아 그래도 모르니까 밥은 시켜. 내가 시켰어. 내가 두 개 주세요. 그래서 시켰어. 두 개 시키고 옆에 한 동생이 한 명 있었어. 있는데 처음에 얘가 그 나 밥 안 좋아하니까 밥 뭐 반 가져갈래요? 막 이렇게 하더라고. 그래서 아 제가 아 괜찮아요. 저도 그냥 시킬게요. 시켰어. 아니 혼자 갑자기 막 먹더니 밥을 같이 먹어. 그래서 너 밥 안 좋아한다며. 아니 그냥 있으니까 하고 그냥 나 다 못 다 못 먹어. 한 그릇 다 못 먹어 이러더라고. 그러니까 어느 순간 밥이 없더라고. 근데 고기가 남았어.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음 옆에 있는 애한테 밥 다 안 먹을 거죠. <laughs>
밥을 원래 안 좋아하는 건 맞.
아직까지 헛소리하고 다니냐 그러는데
아, 이렇게 되면은 결혼 안 한 걸 수도 있어, 얘. 얘 보라색 입혀. 그 남편 보니까 대행이네. 그 이후로 본 적이 없어요.
다달이 입금해주면서 수고가 많다고.
어쨌든 예, 밥을 진짜 막 아예 안 먹진 않고 조금 좋아해요. 아, 그러니까 많이 안 좋아해요.
조금 좋아요가 많은 거야. 조금.
야 아예 나는 쌀을 안 먹어. 밥은 안 먹어 했잖아 너 그때.
어, 그날 잘 들어가더라고. 고깃집이 밥을 부르는 집이더라고. 거기 진짜 밥을 <laughs> 모르겠다.
밥 좋아했으면 난리 날 뻔했네.
우리 한번 여러 가지로 한번 재미있는 이야기 떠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좀 관심 많이 가지셨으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또 다음에 뵐 수 있으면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